숨겨진 복지 혜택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케이지에스 복지특파원 김 기자입니다. 우리 모두 일상에서 은행 업무를 자주 이용하곤 하는데 보통 계좌를 하나 이상은 가지고 계시죠? 입출금이나 송금 혹은 생활비를 관리하기 위해 이체를 하고 급할 때는 현금을 출금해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월 일일부터 큰 변화를 실제로 체감하실 수 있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특히 국내 일곱 개 은행을 이용하고 계시다면 더욱 주목하셔야 할 정보인데요. 혹시 이 이야기를 처음 듣는 분이라면 오늘 내용 꼭 끝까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사용하던 통장과 카드가 예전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운영될 수 있다고 하니 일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복지 혜택 이젠 놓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국내 금융사에서 예금을 했을 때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심하고 통장을 만들어 사용하느냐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실물 현금을 들고 다니는 것보다 안전하고 필요할 때마다 카드나 송금을 통해 원하는 금액을 간편하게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은행에서 수시 입출식 계좌를 개설하여 자유롭게 입금과 출금을 반복하기도 하고 월급이나 생활비를 넣어두기도 하죠. 그런데 올해부터 예금자 보호법이 크게 바뀌면서 예금자가 보호받을 수 있는 한도가 기존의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단, 한 은행에서 무한정 보호해주는 것은 아니고 반드시 예금자 보호법이 적용되는 금융상품이어야 하며 한도 역시 일억 원까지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은행별로 적용된다는 점이 중요한데 하나은행에서 예치한 돈 일억 원, 국민은행에서 예치한 일억 원 등 각각 별도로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만 모든 상품이 예금자 보호법 대상인 것은 아니니 스스로 가입해둔 상품이 보호법 적용 대상인지 체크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바로 청약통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 집 마련이나 청약 가점을 위해 청약통장을 들고 계실 텐데 이 통장은 예금자 보호법과는 무관하다는 점이 강조됩니다. 이유는 주택도시기금에서 운영하며 은행은 단지 위탁 판매를 담당하는 방식으로 운영된다는 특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금자 보호법은 적용되지 않지만 정부가 관리하는 주택도시기금에 들어가는 구조이므로 방식이 다른 것입니다. 청약통장만 따로 갖고 계신다면 혹시라도 예금자 보호법 적용 대상인 줄 착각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번에 더 많은 분들이 놀라고 궁금해하시는 것은 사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새로운 화폐 개념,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가 실제로 시범 운용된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예금 토큰이라고 불리는 이 디지털 화폐는 한국은행이 발행하는 형태로 추진되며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지금까지는 카드 결제나 현금 출금 방식으로 대금을 치렀다면 앞으로는 전자지갑에 이 예금 토큰을 담아 큐알코드를 통해 결제하는 방식이 시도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해외 여러 국가에서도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도입에 관심이 큰데 국내에서는 국민, 신한, 우리, 하나, 농협, 기업, 부산은행이 참여하여 오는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약 석 달간 시범적으로 실제 거래를 해볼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삼월 이십오일부터 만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을 대상으로 이용자를 모집하고 있으며 이들 일곱 개 은행 중 하나 이상의 수시 입출식 계좌가 있어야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은행별로 모집 인원은 제한적이어서 국민, 신한, 하나, 농협, 우리은행은 각각 일만 육천 명, 기업과 부산은행은 각각 팔천 명씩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선택된 참여자는 사월 일일부터 해당 은행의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전자지갑을 만들 수 있고 본인이 가진 계좌의 예금을 토큰화해서 디지털 화폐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때 예금 토큰으로 전환된 금액은 지정된 여러 가맹점에서 현금처럼 결제할 수 있으며 전자지갑에서 가맹점의 전자지갑으로 예금 토큰이 이동하는 식으로 거래가 성립됩니다. 사용처는 교보문고의 오프라인 매장, 편의점, 세븐일레븐의 일반 매장, 이디야 커피 매장, 농협 하나로마트 일부 지점 등이고 홈쇼핑이나 배달 어플리케이션과 같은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만 교보문고 온라인 서점이나 무인 편의점은 지금 단계에서는 사용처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금 토큰 자체를 보유할 수 있는 한도는 백만 원이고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전환 가능한 총액은 오백만 원으로 제한됩니다. 즉 전자지갑에 올려둘 수 있는 금액에는 상한선이 있고 실제 이 디지털 화폐를 활용해 결제하는 과정도 제한적으로 진행된다는 뜻입니다. 이런 형태로 약 석 달 동안 실거래 테스트를 거친 다음 향후 보안이나 접근성 그리고 제도적 장치들이 어떻게 완비될지에 따라 더 확대되거나 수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화폐 형태이므로 예금자 보호법이 적용된다는 사실입니다. 기존에 알고 있던 현금과 달리 디지털 화폐는 예금 토큰으로 발행되어 은행 앱에서 움직이게 되는데 어차피 본인 계좌를 통해 토큰 전환이 이루어지므로 만약 무슨 일이 생겨도 한도 내에서 보호받을 수 있다는 것이 은행권의 설명입니다. 물론 일억 원 한도 적용은 은행마다 다르며 자신이 소유한 여러 계좌의 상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인지 얼마나 예치되어 있는지 등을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아울러 아직은 시범 단계이다 보니 개인 사생활이나 자금 흐름을 중앙은행과 은행이 투명하게 들여다보게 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결제정보나 예금 토큰 사용 내역이 데이터화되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정보 보안 문제도 신경 쓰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번 정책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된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정말로 통장에 있던 돈을 예전처럼 그대로 못 쓰게 되는 건가 하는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들도 있는 듯합니다. 실제로 디지털 화폐가 도입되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종이 지폐나 동전 사용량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지만 아예 현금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시범 운영이 마무리된 후 정부와 한국은행의 판단에 따라 어떤 방향으로 제도화할지 미지수이므로 결과에 따라 결제나 이체 방식이 전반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이야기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금융 환경 변화를 예의주시하면서 참여 대상이라면 시범사업에 참여해 직접 체험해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혹은 아직은 신중함을 유지하고 실제 운용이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자리 잡는지 지켜보는 분들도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예금자 보호 한도가 높아지는 내용부터 청약통장에 대한 주의사항, 그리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가 사월부터 시범 운영된다는 소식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새로운 제도가 시행되면 좋든 나쁘든 생활 패턴에 변화가 생길 수 있으니 본인이 가입한 상품이 보호 대상인지, 이번 디지털 화폐 시험에 참여할 의향이 있는지 등을 꼼꼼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기간 동안 해당 은행 앱을 통해 전자지갑 개설도 가능하고 예금 토큰으로 실제 결제까지 해볼 수 있다고 하니 관심이 있다면 은행별 모집 마감 전까지 신청 여부를 검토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만약 변화하는 금융 환경에 잘 대비하신다면 새로운 방식으로 편리한 결제를 체험해 볼 수도 있고 더욱 안전하게 자산을 관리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궁금증을 해소해드렸길 바라며 앞으로 계속 변하는 제도나 정책, 금융 소식들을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놓치는 혜택이 없도록 숨겨진 정보를 찾아 나서는 복지특파원, 저 김 기자가 앞으로도 도움되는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지에스 복지특파원 김 기자였습니다.